예린이 안녕하세요 해.
엄마도 이게 아줌마가 맞구나.
뭐?
셀카 찍을 때 이렇게 찍어.
어떻게? 이렇게?
어, 아줌마야, 아줌마.
응.
엄마도.
그거 봐, 다 사진 찍잖아.
엄마는 셀카 찍잖아.
<gasps> 우와.
어, 김 줘?
이거 많이.
줄 밥 해줘, 발가락에 해줘.
응, 지금 많이 해줘.
청평 맛집에 왔어요.
어, 이거 다 해줄게.
맛집.
다 해줘?
다 해줄게.
다 해줄게? 나도
3인분.
이거 악두, 악두,
같이
3인분?
악두. 악두, 이거 봐, 뜨거.
닭갈비 3인분이에요.
악두?
상추.
야, 왜 아빠 손 하려고 그래?
이거 뭐지? 이걸 뭐라고 하지?
동치미.
동치미. 동치미 색깔이 아주 예쁘죠? 예린이, 이리 오세요.
옛날 유튜버야, 엄마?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간 유튜브, 간 유튜브 몰라? 간 유튜브? 초보 간 유튜브.
말투가 그 옛날 그 6시 내 고향 있잖아. 아니, 그거보다 더 약간,
너나 잘해.
아니야, 더, 엄마 되게 어색해 보여.
안녕하세요 해. 예린아. 안녕하세요.
나 여기 앉아.
대박. 3인분.
여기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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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어, 앉을게.
나는 앉아,
이거 보니까 갑자기 육회 먹고 싶어졌어.
크리미는 차에 있어, 차에.
크림이 기다인데?
어, 크리미가 기다린대.
그럼, 차가,
응? 그럼 차에서 자라고 할까? 우리? 어.
그럼, 강아지 혼자 있으면 빠방 가.
아, 강아지 혼자 있으면 빠방이가 가? 아니야. 아빠가 차 잠궈놔가지고 이제 안전하대.
안전하대.
어, 위험하지 않아요.
난 또 다른 데 앉아야지.
예린이 싹 트네 했었지, 싹 트네.
나는 또 다른 데
예린이
그러자.
앉아야지.
앉아있어요. 앉아있어, 일로 와.
또 다른 데 앉아.
아빠 옆으로 오세요.
나는 여기 나는 여기 앉을 거야.
여기 엄마 옆으로 이리 오세요.
난 여기 앉을 거야.
여기 앉으세요.
내가 산다. 하나, 둘, 셋, 넷.
뿅!
출발해봐. 출발해봐.
뭐라고?
출발! 출발! 예린 까꿍.
그게 텔레비전 있겠어.
자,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얼마예요?
이건 가격 없어요.
네.
여기다 밥 먹을 거죠? 응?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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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오케이. 싹 트네, 싹 떠요.
사타요, 사투맨, 사타요, 내 마음 감사합니다.
내 맘의 사랑이 싹 트네, 싹 떠요.
사투맨, 사타요, 내 마음.
내 맘의 사랑이.
아니, 봐봐.
어떻게 하는 건데?
사투맨, 사타요, 내 마음에 감사한다.
싹 트네, 싹 떠요.
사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사투맨, 사타요. 내가 이렇게 했지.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파도처럼 내 맘.
싹 트네, 싹 터요.
사투맨, 사투맨, 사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내 맘에 가만히 일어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에 간다.
싹 트네, 싹 터요.
사투맨, 사타요.
내 마음의 감사가.
사투는 노래.
좋아하지?
맞아.
오, 맛있겠다.
나 왕자가 노래 불러줘.
주먹밥.
언니 나 사진 되게 잘 나왔다.
봐봐.
맛있어, 아빠?
나 노래 불러줘.
이거랑. 오! 이따가 보내줘, 나. 알았지?
지금 바로 보내줄게.
응.
나는 하나 한다는 겁니다.
세상 천안이.
중생. 아.